읽어줄게.
응?
용서하는 친구.
영상을 친구가 뭐야?
아빠가 읽어줄게. 용서하는 친구. 옛날 옛날 베드로라고 이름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일 좋은 친구였어요. 베드로는 물고기를 잡는 어부였어요. 엄청 힘세고 용감했어요. 그렇지만 베드로는 가끔 말을 잘못하곤 했어요. 생각하기도 전에 말한 적이 있어요? 베드로는 항상 그랬어요. 계속 계속 그랬어요. 베드로는 물고기를 너무 좋아했어요. 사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아침으로 물고기를 같이 먹었어요. 세상에나 물고기를 아침에 먹다니요. 너무 이상해요. 그쵸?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 이 이야기 끝에 그 이야기 한 번 더 할 거예요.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베드로에게 자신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뭐 하고 있었게요?
물고기.
맞아요. 베드로는 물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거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그게 상상이 돼요? 베드로가 사람을 낚는데요. 예수님이 그거를 설명해 주셨어요. 베드로가 물고기를 찾아다니는 것처럼 예수님은 용서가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다니신다는 건 얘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게 너무 행복했어요. 베드로는
왜 눕는 거야?
아픈 사람을 예수님이 다시 살려주신 거야. 아빠가 여기 읽고 여기 빨리 읽어줄게.
응?
예수님은 너무너무 놀라운 일을 하셨어요. 어느 날 베드로의 장모님이 아팠어요.
저거 베드레 왜 장모님 어떻게 아팠어?
근데 예수님이 장로님 아니고 장모님.
장모님?
장모님. 또 한 번은 베드로가 폭풍에서 물에 빠졌어요. 근데 예수님이 구해주셨어요. 천천히 베드로는 예수님이 그냥 친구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어요. 예수님은 결코 베드로를 실망시키지 않으실 거예요.
이건 뭐야?
하지만 때로 베드로는 예수님을 실망시키셨어요.
이건 뭐야?
아빠가 여기 읽고 여기 읽어줄게. 예수님께서 자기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하고 그렇지만 다시 사람들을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살아나실 거라고 설명했던 때처럼 말이에요. 너희 모두는 내가 내 친구가 아니라고 말하고 다 도망갈 거야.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제자들한테. 그랬더니 베드로가 바로 말했어요. 맨날 그랬거든요. 전 절대로 그러지 않을 거예요. 베드로가 소리친 거야. 예수님이 내가 죽을 때, 내가 붙잡혀갈 때 너희들은 다 도망칠 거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화가 나서 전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소리친 거야.
베드로 착하지?
그 중에 누구야?
응. 이거 예수님 잡혀갈 때. 이렇게 예수님 잡혀갈 때 제자들이 다 도망간 거야, 이렇게.
왜?
맞지? 무서우니까.
왜?
친구가 힘들 때 도망가면 돼, 안 돼? 도망가야 돼, 도와줘야 돼?
도와줘요.
도와줘야 되지. 근데 제자들은 너무 무서워가지고 도망갔어. 너무 무섭지. 하지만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말씀하셨어요. 수탉이 아침에 울기 전에 너는 세 번이나 내 친구가 아니라고 말할 거야. 전 절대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은 저한테 제일 좋은 친구인걸요? 베드로가 말했어요. 베드로는 생각했어요. 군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잡으려고 왔어요. 그러자 베드로는 칼을 뽑아서 막으려고 했어요. 베드로야, 너의 칼을 치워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의 아버지가 이 일이 일어나야 할 거라고 말씀하셨단다. 예수님은 군인들이 자기를 심판을 받으려는 그 뜰로 데리고 가도록 그냥 내버려 두셨어요. 베드로는 멀찌감치 떨어져서 따라갔어요, 예수님을. 너 예수님 친구지? 어린 소녀가 문을 열면서 그 베드로가 뜰로 들어오려고 할 때 물어봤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고 했을까요? 너 예수님 친구지? 그랬더니 베드로가 뭐라고 그랬어?
누구야?
나 친구야 그랬어. 아니면 나 친구 아니야 그랬어.
아니야.
오, 나 친구 아니야. 아니야. 나 예수님 몰라. 이렇게 얘기했어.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근데
그지? 친구인데, 맞지? 원래 제일 좋은 친구인데 너무 위험하니까 베드로가 겁쟁이가 돼버렸어. 맞지?
왜?
너무 무서우니까.
이건 뭐야?
그래서 베드로가 소녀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니, 아니, 나는 예수님 몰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빠가 또 읽어줄게. 그리고 추운 날 밤에, 그날 밤에 베드로는 너무 추워서 불 가로 갔어요. 거기서 사람들이 몸을 녹이고 있었어요. 너 예수님 친구 아니야? 이 사람이 물어봤어요. 이 사람이 베드로한테 물어봤어요. 베드로가 뭐라고 말했게요?
누가?
아니야, 나 예수님 몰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누가?
베드로가.
얘 베드로야?
그리고 베드로야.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이 앞으로 나와서 더 가까이 베드로한테 와서 말했어요. 아니야, 너 맞아. 너 예수님 친구잖아. 너 예수님 친구지? 이렇게 말했어요. 베드로가 또 뭐라고 말했게요? 아니야, 나 예수님 진짜 모른다고. 이렇게 소리쳤어.
얘 이건 뭐야?
응. 예수님.
왜 이거
그래도 예수님이 베드로를 쳐다본 거야.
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바로 그때 수탉이 울었어요.
왜?
꼬끼요! 예수님이 고개를 돌려서 베드로를 바라보셨어요.
왜? 왜 이렇게 된 거야?
베드로는 예수님이 맞아서,
왜?
사람들이 예수님 때려서, 그지?
왜?
너무 슬프지? 예수님이
내 하늘에서도 예수님 군인들이 때렸어?
하늘에서?
어.
아니, 하늘에서 말고 여기에 있을 때.
왜?
여기에 있을 때 예수님이 하늘에 있을 때는 예수님은 안 때렸지. 예수님 안 맞았지.
어.
근데 이 땅에 있을 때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미워해서 예수님 때리고 예수님한테 욕하고 화내고 막 그렇게 했어.
왜?
그지?
왜?
왜냐하면 예수님이 너무 자기들한테 죄인이라고 말하니까 기분 나빠서. 맞지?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기억났어요. 수탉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 내 친구가 아니라고 말할 거야. 베드로는 너무너무 슬펐어요. 예수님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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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망시켜드렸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이건 뭐야?
응?
이거.
응, 아빠가 여기 읽고 말해줄게. 베드로는 용서받아야 할 사람들을 찾아다녀야만 했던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이 먼저 용서받아야 했어요. 베드로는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그 뜰에서 도망쳤어요. 그리고 울고 울고 계속 울었어요. 베드로는 제일 좋은 친구를 실망시켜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너무 늦었어요. 왜냐하면 군인들이 예수님을 데리고 가서 죽일 거니까요. 하지만 베드로는 계속 슬퍼하지만은 않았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계속 죽어 있지만은 않으셨거든요. 3일이 지나고 첫 번째 부활 주일 아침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에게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요.
이게 뭐야?
사람들을. 이게 무덤 문이 열리고 예수님이 여기서 나오신 거예요.
왜?
왜냐하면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셨으니까.
그치만 여기 들어가면은?
여기에 들어가면 죽는 거지. 근데 예수님은 여기서 걸어서 나오신 거지. 나사로처럼. 맞지?
어떡해? 나 소리가 어떻게 됐어?
나사로가 죽어가지고 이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예수님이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렇게 했더니 나사로가 어떻게 했어? 나왔지. 그 예수님은 아무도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신 거지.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실망시킨 베드로도 용서해 주실까요?
아니.
안 해주실 것 같아? 우리 한번 볼까? 어느 날, 하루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나셨어요. 예수님이 어디서 베드로를 찾았을까요?
무덤에서.
무덤 아니고 지금 뭐하고 있어, 베드로가?
물고기 잡고 있지. 맞아요. 베드로는 친구들과 함께 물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해변가에서 베드로를 부르셨어요. 베드로는 배에서 뛰어내렸어요. 그래서 수영해서 해변까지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그리고 여기서 바로 예수님과 베드로가 아침 식사로 고기를 먹은 거예요. 아침 식사로 고기를 먹었대요. 너무 이상하죠? 베드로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걸 보고 너무 기뻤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베드로를 용서해 주셨을까요? 베드로는 확신할 수 없었어요. 알 수가 없었어요. 어쩌면 예수님은 말하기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 어쩌면 예수님은 이제는 친구하기 싫을 수도 있잖아요.
이게 뭐야?
베드로가 수영해가지고 여기서 나온 거야. 예수님 만나려고 너무 기뻐서.
걷어서 물에?
물에서 뛰어가서 수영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걸어서.
왜?
왜냐하면은 여기서 배 타고 여기까지 가는데 너무 시간이 걸리니까 답답해서 뛰어서 간 거야.
왜?
맞지?
왜?
베드로는 수영 잘하니까. 맞지?
응.
하지만 맞아요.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맞아요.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용서해 주셨어요. 와우! 그리고 베드로가 세 번이나 예수님한테 저는 예수님을 몰라요 라고 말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예수님, 저는 예수님 사랑해요. 베드로가 세 번이나 그렇게 얘기했어. 예수님, 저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저는 예수님 사랑해요.
왜?
예수님, 저는 예수님 사랑해요. 이렇게 예수님이 그렇게 말하도록 해주셨어요. 왜냐하면 용서해 주셨으니까. 베드로가 아까 사람들이 너 예수님 알지? 이렇게 했을 때 베드로가 어떻게 했어?
몰라.
몰라 이렇게 했지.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무 슬펐겠지.
응.
근데 예수님이 베드로를 용서해줬어? 용서 안 해줬어?
그래서
용서해줬어. 용서해주고 베드로한테 뭐라고 말하라 그랬어? 사랑해요 라고 말하라고 한 거야.
어.
그랬더니 베드로가 세 번 사랑해요 얘기한 거야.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이렇게.
왜?
왜냐하면 예수님이 용서해 주셨으니까. 그래서 베드로는 드디어 용서받은 어부가 됐어요. 베드로는 자기의 남은 인생을 다 쏟아서 사람들에게 아빠가 설명해 줄게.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최고의 친구라고 이야기하고 다녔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만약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그들도 용서해 주신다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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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해 주신다고 전했어요.
이건 뭐야?
그래서 아빠가 얘기해 줄게.
왜 본인도 따라온 거야?
왜냐하면 나쁜 군인들이 베드로를 잡은 거야.
왜?
왜냐하면 나쁜 군인들이 누구 잡았어 원래?
예수님.
예수님 잡았지.
응.
나쁜 군인들이 예수님을 잡았는데 베드로의 제일 좋은 친구가 누구야?
예수님.
예수님이지.
응.
그러니까 베드로도 잡은 거야.
왜?
무슨 말인지 알겠지?
왜?
너희 <clears throat> 왜냐하면은 예수님을 미워하니까. 예수님 미워하니까 예수님을 잡았잖아.
응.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이랑 제일 좋은 친구잖아.
응.
그래서 베드로한테 가서 너 예수님 제일 좋은 친구지? 이렇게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그래, 나 예수님 제일 좋은 친구다. 그렇게 하니까 나쁜 군인들이 그래, 그러면 우리가 너도 잡아버리겠다. 이렇게 한 거지.
왜?
왜냐하면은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워하니까 예수님한테 제일 좋은 친구는 다 잡아가려고 한 거지. 맞지?
왜?
맞아.
이건 뭐야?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베드로 친구야.
또 한 거야, 얘도?
이렇게 해가지고 손에다가 못 움직이게 묶은 거야, 이렇게.
왜?
예수님은 베드로의 제일 좋은 친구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 맴매도 맞지.
멘네도 마시고 냈네? 얘?
베드로.
왜?
왜냐하면은 이 사람들이 너무 못돼가지고 베드로 맴매하니까. 맞지? 예수님은 베드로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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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만약 우리 나음이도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우리 나음이도 용서해 주시나요? 용서해 주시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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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해 주죠. 아빠는 나음이 계속 계속 용서해 줘요? 아빠도 나음이 계속 계속 용서해 주지? 그러니까 예수님도 우리 나음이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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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용서해 주는 친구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얘는?
응. 베드로.
얘는?
얘 누구야?
예수님.
맞아. 그래서 예수님이랑 베드로가 계속 계속 친구지.
왜?
왜냐하면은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잘못했는데 예수님 용서해 주셨으니까. 그래서 나음이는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의 친구가 되고 싶어요?
응.
네, 좋아요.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응.
기도하고 자요, 이제.